그 사도세자 증손자가 조선의 마지막 추존왕입니다. 바로 효명세자죠. 효명세자는 정조의 손자이자 순조의 장남입니다. 무기력하고 소심했던 순조와는 달리 그의 아들 효명세자는 신하들이 마치 정조가 되돌아온 것 같다고 말할 정도로 활기찼고 유능하고 인망이 두터웠습니다. 순조의 재위 이십칠 년이었던 천팔백이십칠 년 순조는 열아홉 살이 된 아들 효명세자에게 대리청정을 맡깁니다. 효명세자의 정치력은 실로 놀라웠습니다. 효명세자는 대리청정 사 년차였던 순조 삼십 년 천팔백삼십 년 이십 대 초반의 나이로 눈을 감습니다. 효명세자 사후 그의 아내 조씨는 평생을 안동 김씨에게 핍박받으며 살았는데 어느덧 할머니 대비가 된 조씨는 안동 김씨에 대한 최후의 막타를 날리니 바로 흥선대원군의 아들 고종을 죽은 효명세자의 양아들로 입적시킨 뒤 왕으로 옹립한 것이었죠. 효명세자의 아버지 순조 사후 순조의 손자, 즉 효명세자의 아들이 헌종으로 즉위했는데 헌종은 효명세자를 익종으로 추존하였습니다. 훗날 고종이 황제에 등극하고 대한제국을 선포했을 때 익종 효명세자를 익황제로 추존하고 묘호는 익종에서 문조로 바꿉니다.